자, 이번에는 우리 전산세무 일 급 교재 사십팔 페이지에 팔십사 회 기출문제 원가회계 이론 문제 육 번. 다음 중 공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공손품은 정상품에 비해 품질이나 규격이 미달하는 불량품을 말합니다. 비정상 공손은 효율적인 작업 수행에서는 회피 가능하고 통제 가능한 예, 공손이다. 그러니까 비정상 공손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내가 이제 주의를 기울였으면 발생하지 않았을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그 표현을 지금 여기서는 효율적인 작업 수행에서는 회피 가능하고 통제 가능한 공손을 우리가 비정상 공손이라 얘기하고, 비정상 공손은 제조원가에 가산하는 게 아니라 영업의 비용 처리하죠. 그지? 영업의 비용 처리합니다. 종합원가 계산에서 기말제공품이 공손품의 검사 시점을 통과하지 않은 경우 정상 공손원가는 완성품에만 배부한다. 공손품은 불량품 또는 불합격품을 우리가 공손품이라 하는데, 예, 비정상 공손은 영업의 비용 처리하고 정상 공손은 제조원가에 포함하는데, 정상 공손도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기말 제공품이 품질 검사를 받았다면, 받았다면, 예, 공손품 원가를 예, 완성품과 기말 제공품에 배부하고, 예, 품질 검사를 받았다는 얘기는 기말 제공품 예, 완성도가 예, 육십 퍼센트인데 예, 품질 검사 시점이 만약에 오십 퍼센트라면 예, 오십 퍼센트 됐을 때 품질 검사를 받아서 기말 제공품 중에서도 공손이 나왔다는 얘기지. 몇 프로가 되면? 오십 퍼센트가 되면 품질 검사 받죠. 근데 기말 제품 완성도가 몇 프로예요? 그럼 오십 퍼센트를 지나갔잖아, 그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시점에 품질 검사에서 공손이 기말 제공품 중에서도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손품 원가를 완성품에도 배부하고 기말 제공품에도 배부하는 건데, 만약에 기말 제공품이 품질 검사를 받지 않았다면, 받지 않았다면 공손품 원가를 완성품에만 배부해요.
얘가 품질검사 시점이 오십 퍼센트인데 지금 기말제품 완성도가 사십 퍼센트야. 그러면 아직 오십 퍼센트 됐어, 안 됐어? 안 됐으니까 기말제품 품질검사 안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말제품 속에 지금 공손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면 공손은 다 어디서 나온 거다? 완성품에서만 나왔다는 거지. 완성품은 이미 오십 퍼센트 시점을 지나갔으니까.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시죠? 이 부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필기 한번 하시고. <clears throat> 칠 번. 당회사는 선입선출법에 의한 종합원가 계산으로 제품 원가를 계산한다. 당기 발생 가공비는 칠백이십만 원이며 가공비 완성품 단위당 원가가 팔천 원이다. 다음 자료를 보고 기말제품의 완성도를 구하시오. 단 가공비는 공정 전반에 걸쳐 균등하게 발생한다. 음, 그러면 공식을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건데, 음, 지금 이제 선입, 예, 선출법, 네, 가공비, 가공비 선입선출법이고, 예, 완성품 환산량 계산이, 예, 완성품 수량, 완성품이 구백 개. 완성품의 의미는 재료도 다 들어갔고 가공도 다 끝났고, 그지? 예, 플러스 기말 제공품 환산량이 기말 제공품 수량 백 개 음, 곱하기 완성도. 여기 이제 완성도가 몇 프로인지를, 예, 물어보는 겁니다. 그지? 예, 물어보는 거고, 여기까지가 평균법인데 여기서 이제 무슨 환산량? 기초 환산량. 기초 제공품 수량이 삼백 개 예, 곱하기 완성도 삼십 퍼센트. 그래서 예, 구십 개를 빼서 예, 완성품 예, 선입선출법에 환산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단가를 줬어, 단가를. 완성품 환산량 단가 계산은 <clears throat> 당기 발생 가공비. 당기 발생 가공비가 얼마냐면 칠백이십만 원. <clears throat> 칠백이십만 원을 완성품 환산량, 얘가 몇 개인지 모르는데 나눠서 예, 환산량 단가가 팔천 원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지? 그럼 여기 수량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반대로 이제 칠백이십만 원을 칠백이십만 원을 단가 팔천 원 나눠주면 환산량이 여기가 구백 개가 나와요. 구백 개가. 그럼 여기도 구백 개가 돼야 되고, 그러면 예, 구십 개를 더하고 여기 구백 개를 빼주면 여기가 구십 개네. 그러면 결국은 구십 개. 구백 개에다가 빼준 기초환산량 구십 개 더하고 더해, 더해준 완성품량 구백 개 빼주면 기말환산량이 구십 개가 나오고, 여기 완성도가 그러면 결국 몇 프로라는 얘기야? 여기가 구십 퍼센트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지? 예. 가로놓기 식으로 이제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칠 번 답은 사 번입니다. 팔 번. 다음 중 <clears throat> 표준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표준원가 계산이란 기업이 사전에 설정해 놓은 표준원가를 이용해서 예, 제품 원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표준원가 계산도 사전원가에 들어가는 거고요. 예, 실제 원가와 표준원가의 차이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성과평가에 사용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다. 이 번 틀렸죠. 그지? 이 번이 틀린 겁니다. 예, 표준원가는 달성 가능한 표준원가예요. 사람이 완전히 기계처럼 움직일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직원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 전년도보다 이번 연도를 개선했을 때 우리가 달성 가능한 원가를 표준원가를 설정해 놓습니다. 음, 그러면 그 표준 원가를 벗어났을 때 잘했는지 못했는지 우리가 무슨 평가가 성과? 평가가 가능하다는 얘기지. 기준으로 삼는 원가 기준으로. 이 번이 틀렸고, 기업이 연초에 수립한 계획을 수치화해서 예산을 편성하는 데 기초가 되고, 표준원가 계산을 사용하면 실제 원가 계산의 문제점인 제품 단위당 원가가 변동되지 않는다. 실제 원가 계산은 이제 무슨 제조간접비 때문에? 고정 제조간접비 때문에 생산량에 따라서 단가가 바뀔 수 있다는 거지. 근데 표준원가는 미리 정해놓은 원가 갖고 하다 보니까 단가가 바뀌지 않는다. 구 번. 당기 초에 영업을 개시한 현안은 정상 개별원가 계산 방법을 채택하고 있다. 정상 개별원가 계산 방법은 예, 직접 재료비 실제, 직주노후비 실제, 제조간접비만 예정을 쓰는 거예요. 당기말 예, 재고자산 가액 및 매출원가는 다음과 같다. 당기의 제조간접원가 배부 차이가 백만 원 가소배부라면 각 배부 차이 조정 방법에 따라 당기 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배부 차이가 가소해 보면 원가에 더해줘야 돼요? 빼줘야 돼요? 더해줘야 되죠? 그지? 가대배분을 빼주고 예, 가소배분 원가에 예, 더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제조간접비는 실제야 예정이야? 응? 여기 제조간접비 실제 예정. 예정 제조간접비죠. 예정 제조간접비. 정상 원가 계산의 제조간접비는 예정입니다. 예정. 예정 제조간접비를 재공품에 보내서 원, 먼저 원가 계산하고 실제 제조간접비하고의 차이를 조정하는 방법을 쓴다는 거지. 여기까지는 이해 갔을까요? 매출원가 조정법, 총원가 기준법, 원가 요소별 비례배분법, 영업의 손익법만 안 나온 거네. 영업의 손익법만. 그럼 지금 예, 제조 간접비, 제조 간접비, 아이고, 배부 차이, 가소 배부액이, 가소 배부액이 백만 원. 얘는 예, 원가에 더해줘야 되는데, 매출 원가 조정법은 예, 매출 원가가 얼마지? 지금 매출 원가가 전체 얼마? 전체 매출 원가가 얼마요? 삼백삼십만 원이라는 매출 원가 속에 직접 재료비가 팔십만 원, 직접 노비가 예, 백오십만 원, 제조간접비가 백만 원 들어갔다. 그런 뜻이야. 이해가요? 무슨 얘기인지? 음. 그 매출원가 삼백삼십만 원에다가 예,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 얼마를 더해주는 거예요? 백만 원 더해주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당기손익에 미치는 영향을 물어봤구나. 미안해요. 이거 수정할게요, 조금. 결국 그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 백만 원을 매출원가에 가산하는 겁니다. 백만 원, 예, 매출원가에 가산하니까 예, 당기 순이익은 얼마가 감소해요? 백만 원 감소하는 거고, 이해가죠? 매출원가 조정법은 매출원가 조정법인데, 조정법은 매출원가에 가감하는 거고, 총원가, 예, 여기는 총원가 뭐라고 하죠? 총원가 기준법? 총원가 기준법은 예, 총원가 우리가 비례배분법 이렇게 표현해. 비례배분법 원래가 총원가 비례배분법. 그러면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 백만 원 곱하기 곱하기 총원가. 총원가는 예, 기말 재공품, 예, 기말 재공품, 예, 기말 제품, 매출원가. 이거 다 더하면 얼마? 다 더하면 천육백만 원이죠. 천육백만 원에서 천육백만 원에서 매출원가 삼백삼십만 원. 기말 제공품 오백오십만 원이 차지하는 것만큼 기말 제공품에 더해주고, 기말 제품 칠백이십만 원 차지하는 만큼 기말 제품에 더해주고, 여기는 이제 이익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매출원가만 이제 계산하면 됩니다. 매출원가가 차지하는 비율만큼만 예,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예, 백만 원 곱하기 삼백삼십만 원 나누기 천육백만 원 하면 이십만 육천이백오십 원이네. 요만큼 매출원가에 가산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기 순이익도 이십만 육천이백오십 원이 감소하는 거지. 여기가 또 헷갈릴, 헷갈릴 수 있어서 요것도 적어보면 총원가 비례배분법은 요 총원가가 총원가가 기말 재공품, 기말 제품, 매출원가 다 더한 거예요. 다 더한 거. 원가 요소별 예, 비례 배분법은 예, 기말 재공품, 기말 제품, 매출원가에 포함된 포함된 예, 예정 예정 제조 간접비를 기준으로 예, 배부하는 방법이 원가 요소별 비례배분법입니다.
그러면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백만 원인데 곱하기 총원가에, 총원가에 포함된 제조간접비. 총원가에 포함된 제조간접비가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백만 원, 그지? 사백오십만 원 중에 매출원가에 포함된 제조간접비. 매출원가에 포함된 제조간접비가 백만 원. 그러면 백만 원 곱하기 백만 원 나누기 사백오십만 원 하니까 음, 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원, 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원을 매출 원가에 가산하니까 당기 순이익이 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원이 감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는 건데, 그지? 매출원가 조정법은 백만 원 감소, 총원가 기준법은 이십만 육천이백오십 원 감소, 원가 요소별 비례배분법은 이십이만 이천이백이십이 원 감소. 구 번 답은 예, 사 번이고요. 십 번. 한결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중 작업량 천 개가 제시된 작업지시서 백오 번의 생산과 관련해서 다음과 같이 원가가 발생하였으며 기초재고하고 기말재고는 없대요. 한편 제품의 최종 검사 과정에서 백오십 개의 불량품이 발생하였다. 불량품은 총원가 이만 원을 투입해서 재작업해서 정상 제품으로 전환되었다. 작업지수 백오 번과 관련 발생한 정상 제품의 단위당 원가는 얼마인가? 총원가 이만 원 투입해서 제가 재작업하는 거 우리가 이제 공손비라고 얘기하죠. 공손비. 공손비라고 합니다. 어쨌든 추가적인 원가가 이만 원 더 들어간 거예요. 그지? 추가적인 원가가. 그러면 사만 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칠만 원, 구만 오천 원에다가 이만 원 더 들어갔으니까 십일만 오천 원의 원가가 들어간 거예요. 십일만 오천 원을 예, 천 개 나눠주니까 예, 백십오 원이 되는 거죠. 그지? 답은 예, 삼 번이네, 삼 번. 직접 재료비가 사만 원, 직접노비가 이만 오천 원, 제조간접비가 삼만 원. 제작업 원가를 우리가 이제 공손비라 얘기하고, 음, 결과적으로 예, 백오 번 완성시키는데 십일만 오천 원 들어간 겁니다. 음, 그래서 정상 제품 단위 원가는 십일만 오천 원을 천 개 나눠주니까 단가는 백십오 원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팔십사 회 기출문제, 원가회계 이론 문제까지 끝났고요.